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그널 언니입니다. 자, 엠에스씨 최근에 만 천사백십 원 이 고점을 나타내면서 윗꼬리와 조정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현재 눌림목, 그쵸? 이 단기 저점을 완성시키는 구간 안에서 수급적인 움직임들이 뭐예요? 다시 모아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뭐예요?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고 다시 수급적인 움직임이 들어와주면서 세력이 움직여준다면 이 만 천사백십 원의 고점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눌림목 완성, 우리는 공략에 집중해야 되고요. 결국 다져주고 반등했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를 두고 말씀을 드려볼 거고, 최근 주가를 올리려면 뭐가 중요합니까? 재료죠, 재료. 재료가 있어야 주가 올리기 딱 좋지 않겠어요, 세력들이. 그렇기 때문에 최근 이슈들 체크해 드리면서 자, 엠에스씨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엠에스씨 자, 다져주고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들, 차트적인 내용들과 세력들이 지금 최근에 어떻게 움직여주고 있는지를 말씀드려볼게요. 자, 최근에 삼양이 네, 중국에도 이제 생산 기지를 착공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 그쵸? 일월 완공 예정이다. 그래서 이제 중국 내수까지, 아, 진짜 이게 불닭이 엄청납니다. 그쵸, 여러분들? 사실 불닭 안 먹는 사람이 어딨어요? 저도 정말 많이 먹거든요. 예, 치팅할 때 많이 먹는데, 그러니까 이게 스트레스 호-, 해소도 되고 정말 맛있고, 이 시리즈들이 저는 다 맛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열풍적인데 해외에서도 장난 아니라고 해요. K라면 미쳤잖아요. 정말 엄청나게 많이 사 먹으시더라고요, 외국인분들이. 거기 안에서도 이 불닭 소스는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가 없죠. 자, K소스 돌풍. 자, 수출 칠십 퍼센트. 역대 최대래요. 장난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러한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여러분들, 자, 이 수혜는 어디예요? 엠에스씨예요. 왜 엠에스씨냐 보시면요. 삼양식품 이제 글로벌 흥행을 맡고 있는 이 불닭 핵심, 그쵸? 원재료, 이 하바네로 시즈닝이 자, 엠에스씨에서 나옵니다. 시즈닝을 납품하고 있고, 관련해서 이제 국내 업체 중 삼양식품의 매출의 비중이 가장 높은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엠에스씨 이 정도로 주가가 멈춰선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져줄 때, 눌러줄 때 우리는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차트적인 움직임을 살펴보시면요. 자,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팔천오백 원과 팔천 원의 일 차 지지가 중요합니다. 그렇죠? 팔천 원의 일 차 지지 체크해 드리면서 사실상 이 육십이 평 구간까지, 칠천팔백 원 구간까지 하단 이 저점 완성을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주가 탄력을 위해서는 이 안에서 단기 저점이 완성돼야만 다져주고 돌파하는 움직임을 우리가 집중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겠고요.
자, 오월 달에 한 차례 강한 파동의 어떤 움직임들이 나타났을 때 기관 들어왔죠. 외국인 매집했죠. 수급적인 움직임이 강하게, 어, 매집 움직임이 강하게 터져 주었었는데 다시 뭐예요? 어, 기관들, 연기금 사모펀드, 네, 금투 매집 움직임이 다시 시작되는 시그널들을 보이면서 자, 저의 세력 신호도 잡히고 있다. 자, 저는 이 물량 깔아놓고 매수하는 어떤 움직임들을 두고 지금 단기 저점을 완성시키면서 한 차례 파동을 보였잖아요. 그리고 다져주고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에서 자, 이 차 파동에 우리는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작년에도 이 구간은요, 굉장한 저평가 구간이에요. 그러면서 바닥을 박, 박스권으로 횡보하고 다져주다가 최근 시세 분출이 강하게 터져주면서 일 차 파동을 만들어냈었는데, 자, 이거에만 그쳐서는 안 된다. 자, 조정. 이 다져주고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 속에서 이 차 파동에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지지 체크해드렸죠. 팔천오백 원과 팔천 원의 일 차 지지 추가적으로 칠천팔백 원 구간까지 단기 저점이 완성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등락 반복의 어떤 움직임들 나타나면서 박스권 장세처럼 보이는 듯 하는데 결국엔 뭐예요? 어, 저는 전고점을 돌파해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사실상 이 만 천 원 구간이 여러분들 주봉 움직임으로 살펴볼게요. 좀 길게 봐야 돼서. 자, 주봉 움직임을 보시면 이 만 천 원 가격 구간이 이전에 고점을 이루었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물량들을 소화하면서 한 차례, 한 차례 만 천 원을 돌파 시도 나타나면서 차익 실현 움직임이 강하게, 물량들이 강하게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윗꼬리를 강하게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또 다져주고. 근데 이 가격 안에서 밑으로 빼지 않고 계속 여기 구간에서 뭐예요? 매수, 매집하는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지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지지를 밑줄을 그어두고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밑줄을 긋고 보시면 팔천오백 원과 팔천 원 일 차 지지 칠천팔백 원 구간까지, 자, 일봉 움직임에서 주가 탄력의 움직임을 더 썼을 때 차트적인 어떤 추세적인 움직임 깨지 않고, 어, 지지력을 나타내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구간을 보시면 윗꼬리 나타나고 계속해서 무슨 피레친처럼 조정이 나타났었던 이 구간 다음에 그냥 뭐 다 죽는다는 식의 어떤 차트적인 움직임이 조정폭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났었던 구간이거든요. 그런데 이 가격, 이 매물대를, 어, 강하게 바닥 구간에서 올라왔을 때 이 강한 물량들이 매물대를 형성했었던 구간을 지금 현재 뭐예요? 지지하고 있잖아요. 지지하고. 저항이었던 구간을 지지하면서 움직임들이 변화되고 있다, 바뀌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엄청난 파동과 랠리를 이어갔었던 과거의 움직임처럼 지금 다져주고 일 차적인 어떤 파동을 완성시켰고 다져주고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 속에서 우리는 이 차 파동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결국 다시 우리는 만 천 원 돌파 움직임에 집중할 건데요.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이 화살표가 뭐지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강한 수급적인 움직임과 물량들이 출회되면서, 그쵸? 손바뀜 움직임이나 뭐 세력들이 나가는 어떤 치고 빠지고 하는 세력의 패턴을 읽을 수 있는 이 신호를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고, 최근에 다시 세력 타점 신호가 모아지면서 우리 여러분들 이 눌림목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 거죠. 자, 기관 외인 어떤 움직임들 나타나면서 창구에서도 매집하는 움직임이 확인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모멘텀 앞으로 삼양식품은 공장 관련해서도 생산 기지를 추가적으로 이제 증설하고 내용들 나와주면서 이제 중국 내수까지 확보하겠다, 지금 그런 입장을 밝힌 거잖아요. 그러면 엠에스씨의 수혜는 이제 시작이란 말이에요. 이제 시작. 왜냐? 자, 주가가 이제 탄력을 한 차례 붙었으니까 보통은 일 차, 이 차, 삼 차 파동까지 안전하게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결국 만 천 원 돌파에 우리는 집중해야 되고, 세력들이 다시 모아지면서 이 눌림목 집중하셔야 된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눌림목과 저점, 이 저점을 완성시키는 구간에서 타점이 모아지고 수급들이 모아지면 차트적인 이론은 디폴트, 기본값으로 말씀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세력의 패턴을 읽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도 계셔서 자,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 속에서 우리 앞으로 엠에스씨의 목표가와 추가적인 움직임 내용들 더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을 이어갈 건데, 그 전에 간략하게만 우리 영상 처음 접하시는 주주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구독자분들에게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엠에스씨에만 이렇게 세력의 신호가 잡히는 적중되는 부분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신호를 어떻게 이용해야 되고, 방송을 시청하시고 제가 신호를 문자로 네, 잡아드릴 때마다 어떻게 이용하셔야 되고 앞으로 어떤 전략을 수익률 극대화를 노려보셔야 되는지 집중하실 수 있는 내용 어, 다시 한번 간략하게 빠르게만 설명드리고 엠에스씨 다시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일단 문자 신호는 드렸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차 신호, 자, 이번 주 내로 한 번 더 드릴 건데, 자, 설명 집중해 주시면서 이어가도록 하죠. 목표가 기준 일 차 저항값을 말씀드리기 전에, 자, 제가 처음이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어, 간략히만 목표와 소개를 드려볼게요. 자, 저는 오월 십구일 날 첫 개설을 했어요. 시그널 언니라고 개인 채널을 개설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현재까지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네, 지나고 있죠. 그래서 일주일간 대략 분석을 해봤어요. 오월달과 유월달, 어, 일주일간 기록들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사백 명에서 오백 명의 우리 여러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시고 저와 같이 함께 해주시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앞으로 십만, 이십만 어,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상향하는 채널을 같이 만들어 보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수익이 날 수 있는 채널, 정직하고 진정성 있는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채널을 같이 키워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문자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호를 보내드리기 시작했죠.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번이 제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네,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매매 신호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방송으로 예측하고 미리 매도할 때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어, 제가 매도할 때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는 상황에 따라서 단기 급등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단기 급등주 같은 경우는 빠른 매매가 굉장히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상황에 따라서 미리 신호를 먼저 보내드릴 때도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시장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과, 어, 매매를 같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관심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고, 그죠? 보유조들을 모두 공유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네, 타점과, 어, 그쵸? 일 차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 늘 함께하고 있다. 네. 그래서 이 목표가는요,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법을 두고도 늘 매일매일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하죠. 세력은 뭐다? 존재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이런 세력 타점 신호를 두고, 그쵸? 우리 여러분들이 제 대응에 따라오실 수 있도록 예시 한두 종목, 네, 한 번 더 말씀드려볼게요. 자, 지금 종목에도 우리는 끝까지 집중해야 되니까 길지 않도록 잠깐만 집중해 보시죠. 저는 세력들은 존재한다 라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세력 타점 신호를, 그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체크해드리면서 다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만 삼천 원과, 그쵸? 이만 오천 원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사월 이십일일 날 방송으로, 그쵸? 어, 강하게 추천을 드리기도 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방송이 사월 이십일일 방송이고요. 음. 지금 현재가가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일 때였어요. 음. 이 구간부터 계속 강조를 드렸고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구간의 지지력을 체크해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현재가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 구간에서 방송 찍으면서, 어, 사인 드렸던 내용과 지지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소형 모듈 원전, 어, 내용들 계속 어, 상용화를 두고 내용들 체크해드리면서 강조를 많이 드렸었고 일봉과 주봉, 그쵸? 월봉 움직임들을 말씀드렸어요. 계속 내용들, 그쵸? 어, 모멘텀들, 어, 체크해드리면서 설명드렸고 주봉 움직임을 두고 말씀드렸던 부분 잠깐 체크하고 이어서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전고점 이전의 고점을 두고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주봉 움직임이 이렇게 나와준다는 거는 아직 세력이 숨어 있고 추가적인 돌파 움직임을 집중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네, 정확하게 자, 결국에 돌파 움직임을 두고 많이 강조를 엄청 드렸었어요. 그쵸? 강조 드리면서 추세적인 흐름과 앞으로 이렇게 될 거다. 자, 중장기적으로 수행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모멘텀을 두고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일봉 보시면은 사월 달부터 이만 삼천 원 이하 구간에서 계속 체크해 드렸었고요. 방송을 진행했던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 구간에서도 추세적인 앞으로 돌파 움직임, 그쵸? 강한 탄력 움직임이 나타나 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렸었고, 최근 엄청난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방송을 진행했었던 가격 구간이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 그쵸? 사월 이십일일 날, 그쵸? 방송을 진행했었고, 그 구간에서 지금 움직임을, 어, 현재가를 보고 수익률을 이제 따져봐도 여러분들 칠십육 퍼센트예요. 칠십육 퍼센트. 우리 구독자분들 여전히 수익을 확보 중에 계시는, 진행 중인 종목이고, 네, 저도 일부, 어, 차익 실현한 부분은 있지만 계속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고, 네, 여전히 우상향 추세이기 때문에 더 지켜볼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어, 수익과 수익 지금 많이 챙기신 분들도 계실 것 같기는 한데요. 추가적인 돌파가 가능하다. 오늘 세력 타점이 다시 한번 강하게 나타나 주면서 돌파 움직임이, 어, 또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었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계속해서 자, 신고가 추세 랠리 움직임에 집중을 할 거고요. 이미 저희는 칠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확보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솔트룩스도 지금 현재 급등세 나타나면서 지금 오만 원의 돌파 시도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솔트룩스도 방송을 이전부터 어, 진행시켜 드렸었죠. 솔트룩스도 제가 지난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내용 집중해 보시죠. 길게 봤었던 부분이었어요. 그러면서 삼만 원 중심에 지지체크 해드렸고 이 구간을 다지고 다시 돌파하러 가는 움직임을 두고 사만 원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죠.
이 구간 지지받으면서 단기 눌림목 완성을 지켜보겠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이 사만 원 구간의 물량 소화 움직임을 다시 재차 돌파해 주는지,
사만 원 재차 돌파 움직임을 두고 계속해서 지금 구간, 네, 사월 삼십일 이 방송 이후 계속 홀딩했었죠. 네, 매수 홀딩, 어, 다져주는 움직임 계속 말씀드렸었고 오늘, 어, 그쵸, 이십이 퍼센트 튀어주면서 움직임들 나와주는 모습인 거죠. 자, 그러면서 주봉에서, 어, 그쵸, 이 삼만 원 중심의 지지선, 어, 화-, 빨간색으로 긋고 계속해서 이 차 차트 움직임, 어, 돌파 움직임 집중하자라고 강조를 드렸었던 부분이었고요. 어, AI 산업 시대, 어떤 AI 내용들과 모멘텀 체크해 드렸었던 부분이었죠. 네, 그러면서 지금 외인과 기관이, 그쵸? 어, 다 받아먹는, 네. 순매수 움직임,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네, 수급적으로도. 그러면서 이제 강하게 밑꼬리 작업. 어, 결국에 제가 말씀드렸던 사만 원 재돌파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집중한다라고 말씀. 네, 여러분들에게 차트적으로 미리 흐름들을 예상시켜 드리면서 삼만 원 중심의 지지와, 그쵸? 어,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을 두고 말씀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방송을 통해서도 이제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 말씀드렸던 부분도 어, 체크해 보실게요. 구간까지 자, 돌파 움직임, 신고가 전고점, 자, 이 고점 돌파 움직임을 두고 계속해서 집중하셔야 되겠습니다. 그쵸? 자, 집중하시면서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 그쵸? 음, 기록했는데요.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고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다. 오늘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제 방송을 통해서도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다. 자, 결국에 오만 원 돌파 움직임이 나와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전에, 어, 고점이죠. 어, 고점 돌파 움직임을 두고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
자, 결국 솔트룩스도 오만 원 돌파 시도, 자, 오만 이백 원을 찍어주고 소폭 눌리는 모습이고 계속해서 움직임 집중해 주시고요. 저희는 삼만 원 중심의 지지력과, 어, 그쵸? 세력 타점 신호를 보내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수익률이요. 첫 방송 진행했었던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봐도요. 육십사 퍼센트가 지금 현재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고점 기준으로요. 오만 이백 원 기준으로 육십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타점적이었고 여기에서 계속 모아갈 수 있는 타점이었었잖아요. 삼만 원 구간의, 어, 지지력을 체크해 드리면서 돌파 움직임 주시하시라고 강조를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이제 매매를 진행하면서 댓글이나 문자로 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계신데, 어, 일단 여기에 다 담지는 못했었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 네, 주식이 백 퍼센트는 없지만 그 안에서도 큰 가능성을 두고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어, 제가 굉장히 많이 집중하고 있다라고 한번 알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저희 채널은 십만, 이십만 계속 키워가고 싶은, 그쵸? 그 목표를 두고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세력 타점 신호도 보내드리고, 그쵸? 어, 차트적으로도 방송으로도, 예, 설명드리면서 끌고 가고 있는 부분이겠죠. 어, 그러는 부분에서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처럼만 네, 제 방송 영상들 시청해 주시면서 계속해서 우리 같이 공부를 해보자고요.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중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제 문자 신호를 받고 계시지 않으신 우리 주주분들도, 어, 지금이라도 저와 같이 매매를 시작하시면 제가 열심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해당 보유주들 계속해서 집중하면서 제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두고 꾸준히 말씀드리고 우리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에게 세력들은 존재한다라고 꾸준히, 아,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의 패턴, 움직임, 신호들 말씀드리면서 이런 눌림목 공략과 저점을 완성시켜 드리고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면서 엠에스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국내 식품 첨가물 이제 제조업이잖아요. 그래서 뭐 씨제이 제일제당, 삼양, 롯데, 농심 이 대기업들과 해외 바이어들을 모두 뭐예요? 고객사로 확보해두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불닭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불닭볶음면 맛있죠. 예, 근데 최대 수혜는 불닭볶음면이긴 하지만 자, 이 외에도, 어, K라면의 중심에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주가가 멈추는 게 아니다. 사실 자, 주봉 움직임을 살펴보시면요.
한 차례 지금 동전주였던 종목이 만 원 구간까지 됐었어요. 엄청난 뭐예요? 랠리죠. 네. 자, 그래서 저는 계단식 상승을 충분히 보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도 보는 부분인데, 이 박스권처럼 등락을 반복하는 움직임 속에서 지금 윗골이 나타나고 저항, 조정을 보였었던 구간을 지지로 발판 삼아서 한 차례 더 시세 분출이 터져주고 만 천 원 재돌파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사실상 이천이십사 년의 어떤 주가 패턴 움직임을 봤었을 때 현저한 저평가 구간이라고 어, 말 체크해드리기도 했었던 부분인데, 엠에스씨는 여전히 여러분들 앞으로 상승폭과 매출 인식과 수주와 앞으로 계획, 어, 계약 내용들을 진행상 이 해외 수요를 눈여겨봤었을 때 이 만 천 원도 여전히 쌉니다. 그래서 전고점 돌파와 추가적인 상승폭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 퍼가 얼마 안 돼요. 네, 실적 대비. 앞으로 추가적으로 상승할 이 내용, 실적 대비 퍼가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만 천 원 구간 돌파하는 움직임, 수급적인 움직임 문자로 한 차례 더 체크해 드릴 거고, 이번에 이 다져주는 움직임 한 번 더 체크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일단 전고점 구간까지 두 번의 문자 신호가 나갈 거고요. 이 다져주고 전고점 중심에서 단기적인 변동성이 흔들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져주고 다시 돌파했을 때 이 돌파하는 움직임 속에서 저희는 이만 원 구간까지 계속 지켜볼 예정에 있는데요. 자, 엠에스씨는 좀 스윙으로 끌고 가고 싶기는 하거든요. 물론 목표가를 말씀을 드려도 세력들이 어떻게 나올지 이 물량 수급적인 움직임, 우리 변수에도 집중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전고점 돌파가 나타나면 차트적인 데이터가 그쵸? 완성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지붕이 없고, 그쵸? 다시 돌파했을 때 어떤 기세로 어떤 재료가 더 엮여지면서 세력들이 주가를 올려줄지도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성장성을 뒀을 때는 지금 차트는 나이스다. 눌러줄 때 쉬어갈 때 우리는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계속해서 문자로 신호를 드릴 거고요. 지금 고점의 평단이 조금 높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단기 저점 완성시키면서 강한 비중을 태울 때 우리 여러분들은 추매 타점으로 평단을 낮추시고 수익 전환에 어떤 탈출 기회를 엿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공략하시는 분들 그리고 추매하시는 분들 모두 저의 이 눌림목, 이 단기 저점 완성 구간에서 전략적으로 움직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모멘텀들 간략하게 체크해드리는 부분인데요. 엠에스씨는 만 천 원 재돌파 움직임 속에서 자, 문자 대기해 주시고 이번 주에 문자 나갈 거예요. 네, 그리고 차트 완성을 통해서 엠에스씨 수혜 내용들 계속 체크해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채널 확장을 위해서 좀 한번 부탁드리겠고, 그 대신 제가 이 눌림목 타점과 수익, 실시간 수급적인 움직임 집중해서 공부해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률 극대화, 어, 제대로 노려볼 테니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같이, 어, 수익이 나는 채널로 만들어 보죠.